자, 오늘은 간단하게 직선의 방정식과 원의 방정식에 대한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공부하기 이전에 기본적으로 직선 방정식과 원의 방정식의 식의 속성을 알고 있어야 우리가 이제 평행이동, 대칭이동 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먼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직선의 방정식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뭘 떠올리게 되냐면 필요한 조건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직선의 방정식을 위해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뭐냐? 두 가지가 있지? 자, 그 두 가지는 누구냐? 바로 기울기와 그리고 한 점입니다. 자, 기울기의 크기와 한 점의 좌표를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 있을 텐데, 일단 기울기의 크기를 선생님이 A라고 두고, 그리고 한 점의 좌표, 즉 무슨 말이냐면 기울기 A 각도로 이렇게 기울기가 기울어져서 지나가는 직선 위에 한 점 좌표가 P라는 애가 존재한다는 거죠. 자, 이 점을 선생님이 x1, y1이라고 둘게요. 그러면 이 한 점 좌표를 x1, y1이라고 잡았을 때 이 두 가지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는 이 직선에 대한 방정식을 구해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 공식이 있었지? 어떤 공식이 있었어요? 기울기와 한 점을 가지고 직선 방정식 만들어내는 공식, y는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x1 플러스 y1. 요 공식 기억나죠? 자, 내가 만약에 이 그래프 위의 점을 이 식에 대입을 하면 등호가 성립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한 점인 x1, y1을 여기 xy에 대입을 하면 요 자리 x자리에 x1을 대입하면 x1 빼기 x1 돼서 이게 빵이 돼버리고 y가 y1이 되는 거죠. 자, 이 공식의 원리는 바로 항등식의 원리를 이용한 겁니다. 그죠? 기울기 크기와 전혀 상관없이 항상 x1, y1을 지나는 그런 식이 바로 y는 ax 빼기 x1 플러스 y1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어떤 예시를 들 수 있냐면 간단한 예시로 기울기가 3이고, 그죠? 기울기가 3이고 그리고 한 점 2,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누굴까요? 라고 했을 때 자, 요 식은 이제 공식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기울기가 3이고, 그지? y는 3. 그리고 이제 이 2,1을 지나야 되니까 x에 2를 넣었을 때 이 식이 빵이 되도록, 그죠? x 빼기 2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x에 2 넣으면 2 빼기 2는 빵이 되니까 기울기 크기와 전혀 상관없이 항상 그때 y 값은 얼마가 돼요? 1이 되는 이런 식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y는 3x 마이너스 6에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5라는 직선 방정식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을 완성하는 방법은, 조건은 바로 기울기의 조건과 한 점의 좌표가 있을 때 우리는 그 직선의 방정식의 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는 이 기울기를 주는 방식이 딱 바로 다이렉트로 기울기를 주지 않더라도 기울기를 찾을 수 있는 조건을 줄 수도 있는 거죠. 자, 가장 대표적인 기울기 찾는 조건이 누구냐 하면 첫 번째로 어떤 조건? 점 두 개를 주는 겁니다. x1, y1이라는 좌표와 x2, y2라는 두 점의 좌표를 지나는 직선, 이렇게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점 두 개로 기울기를 어떻게 구할 거냐? 점 두 개로 기울기 구하는 공식은 이미 우리 중학교 때 많이 했던 방법이 있습니다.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는 공식이 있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는 공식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쵸? 그걸 식으로 써보면 이런 거죠. X 값들의 변화, x2와 x1의 변화량은 얼마냐? 그러면 빼보면 되겠죠. x2에서 x1을 빼면 x의 변화량, 증가량이 구해지고, 또 같은 방향에서 x2에서 x1을 뺐으니까 y도 변화량을 y2에서 y1을 빼줘야 되겠지. 그래서 y2 마이너스 y1 이렇게 해주면 이게 바로 기울기의 크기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문제에서 기울기를 정해주지 않더라도 기울기를 찾을 수 있는 조건을 주면서 기울기를 찾도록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 두 번째는 바로 평행과 수직 관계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평행과 수직인 어떤 직선을 주는 거죠. 평행이거나 또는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를 알려주는 거죠. 자, 어떤 방식이냐면 이런 식이에요. 어떤 내가 구하려고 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3x 플러스 1과 평행하다라고 주는 거예요. 그럼 내가 구하려고 하는 어떤 직선이 있는데 그 직선이 이 y는 3x 플러스 1이라는 애랑 평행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게 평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 평행하려면 이 기울기의 크기가 같아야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기울기가 같아야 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결국 내가 구하려고 하는 새로운 직선의 방정식도 얘랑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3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정보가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수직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y는 3x 플러스 1과 내가 구하려고 하는 직선이 수직이 된다라고 문제에서 알려주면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다? 기울기가, 자, 내가 구하려고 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이 3이라는 애랑 곱해져서 수직관계가 되려면 곱해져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이 3이라는 애랑 곱해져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결국은 얼마가 돼야겠다? 내가 구하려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1. 그쵸? 역수가 되면서 마이너스 붙으면 되겠죠? 요게 이제 내가 구하려는 직선의 기울기를 알려주는, 조금 간접적으로 알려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방식을 반드시 기억해서 어떤 조건이 주어졌을 때 그 조건 내에서 기울기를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 한 점의 좌표는 이 점 두 개 이렇게 주어졌을 때는 기울기도 이렇게 구한 다음에 이 두 점 중에 아무 점이나 한 점을 가지고 오면 되는 거고, 자, 이런 문제의 조건에서 기울기가 주어질 때는 한 점의 좌표가 여기 안에는 안 들어있기 때문에 문제에서 추가적으로 한 점의 좌표를 정해줄 거니까 정해준 점을 찾아서 방정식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정리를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바로 앞 시간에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했었는데 오늘은 원의 방정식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원의 방정식. 자, 우리가 원의 방정식 그러면은 이 원 방정식은 어떤 걸 말하는 거냐면 원의 정의에서 시작되는 거지. 원의 정의, 원의 뜻 한번 같이 보면, 자, 원이라는 것은 뭐냐? 어떤 한 점이 있으면 하나의 정점, 한 점에서 같은 거리에 떨어진, 그죠? 완전히 항상 똑같은 거리에 떨어진 점들, 요놈들의 모임을 우리는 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어떤 하나의 점이 이렇게 있으면 이 점으로부터, 이 점을 내가 A, B라고 두고 이 점으로부터 똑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들을 찾아봤어요. 그 점들이 여기 이렇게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더라는 거야.
그죠? 자, 그랬을 때 이렇게 무수히 많은 점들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점들마다 이 A, B랑 여기 있는 점 두 개를 이렇게 이었을 때 이 이은 길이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 요 길이를 반지름이라고 그러죠. 이 길이는 어느 점에 이어봐도 거리가 똑같이 잡았기 때문에 항상 똑같은 길이로 반지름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럴 때 이 점선으로 된 이 원 위의 점을, 한 점을 선생님이 x, y라고 줬을 때, 그러면 이 x, y라는 이 원 위에 있는 점들과 그리고 중심이 있는 a, b라는 중심 좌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는 반지름 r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우리가 이미 배웠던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 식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중심좌표예요. 원의 중심이 되는 중심좌표 a, b와 그리고 원 위에 있는 임의의 점 x, y, 그죠? 이 원 위의 점입니다. 자, 이 x, y와 중심좌표인 a, b 사이의 거리를 우리는 반지름 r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r의 크기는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루트 두 점 사이 거리 x-a 제곱, 그죠? 두 점 사이 거리는 루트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 자, 요게 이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에요. 우리가 이미 배워서 알고 있는 공식이고, 이 거리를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겠다? 원의 반지름 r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식에서 우리가 루트가 좀 불편하니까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을 했습니다. 자, 양변 제곱하면 이렇게 제곱해주면, 자, 그러면 루트가 사라지고 x-a 제곱 플러스 y-b 제곱은 r 제곱이라고 하는 하나의 원의 방정식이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게 원방정식인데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를 알 수 있죠. 자, 원방정식에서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여기 x의 좌표 a, 그죠? y 좌표 b. 자, 이 두 개를 묶어서 a, b, 그죠? 그리고 a, b가 바로 원의 중심이다, 그지? 원 중심 좌표와 그리고 반지름 r, 반지름 R이 이 식에 모두 나타나 있어요. 그죠? 자, 이런 식을 우리는 원방정식의 표준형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이미 배워서 알고 있지만 다시 정리하면 완전 제곱식으로 이렇게 묶어져서 x-a 제곱 플러스 y-b 제곱은 r제곱이라는 식이 나타났을 때 이때 이 a와 이 b는 원의 중심이 되고 그리고 이 r은 원의 반지름이 된다라는 것을 이 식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문제에서 이제 원방정식은 원 중심 좌표와 반지름 r, 그죠? 원 중심 좌표와 반지름의 길이만 있으면, 이 두 개 조건만 있으면 원의 방정식을 항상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원 중심 좌표를 2,3이라고 두고 반지름이 2인 원을 방정식 구해보자 라고 이제 문제를 냈을 때, 그럼 어떻게 식을 만들면 되겠어? 자, 여기 2,3이 원의 중심 좌표일 때 원 중심의 x좌표, 원 중심의 y좌표 2, 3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x 빼기 원 중심의 x좌표인 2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y 빼기 원 중심의 y좌표 3제곱은 그리고 반지름의 제곱 r의 제곱 2의 제곱 4 이렇게 이제 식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원방정식 만들 때 이 원중심 좌표, 반지름 길이 요 두 가지를 활용해서 다음과 같은 원방정식의 표준형을 만들어낼 수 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캐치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한 가지 다른 각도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상 이제 이 원중심 좌표가 일반적으로는 A, B 이렇게 나오는데 좀 자주 나오는 표현인데요. 이 원의 중심을 이렇게 A, B 이렇게 안 주고 뭐라고 주냐면 원점 이렇게 줄 때가 있어요. 자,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원점이라고 하는 게 뭐냐? 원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0,0을 말하는 거지. 이 중심좌표 0,0. 자, 이 원점의 좌표를 0,0이라고 둔다면 원의 중심이 원점인 즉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를 줬단 말이야. 그리고 반지름이 2라고 치자. 자, 그럼 이때는 어떻게 돼요? 자, 원래 이제 우리가 x 빼기 a 제곱이잖아. 요 a 제곱 중심. 그 다음에 y 빼기 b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중심이 a 값이 0이고 b 값도 0이니까 요놈들이 모두 0이 되면 어떻게 돼요? A도 0, b도 0 이렇게 되니까 얘는 x 빼기 0의 제곱은 그냥 x 제곱 이렇게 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y 빼기 0의 제곱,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y제곱 이렇게 나타나겠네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 이렇게 원방정식의 표준형이 나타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원의 중심 좌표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a, b 이렇게 숫자로 정해줬을 때는 x-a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표현하시고, 자, 그리고 원의 중심 좌표를 원점이라고 줬을 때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원 방정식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표준형을 방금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원방정식의 일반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방정식 일반형. 자, 우리가 여기 일반형이라는 표현은 아까 방금 전에 표준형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느냐? 표준형은 식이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져 있잖아요. 다시 한번 적어보면 표준형식은 x-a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의 제곱, 이런 식으로 x랑 y가 완전 제곱식 형태로 묶어져 있는 상태를 표준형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제 이 표준형식을 전개를 해보자는 거죠. 자, 요 두 놈을 모두 전개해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y제곱 마이너스 2by 플러스 b제곱은 r제곱. 자, 다음과 같이 이 식을 표준형식을 풀었어요. 자, 풀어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볼 건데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면 일단 차수별로 2차 x제곱을 먼저 적고 플러스 그리고 y도 2차 있으니까 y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x의 1차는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2ax라고 돼 있는데 사실상 이 a라는 숫자에 의해서 얘가 항상 변하겠죠. 마이너스 2a라는 크기는 small a 요 중심좌표 요 놈의 크기에 의해서 변하는 수니까 이걸 그냥 large ax라는 변수로 일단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마찬가지로 b의 1차도 마이너스 2by도 그냥 large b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나머지 a제곱 플러스 b제곱 r제곱이 이렇게 넘어왔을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r제곱, 얘들은 전부 다 상수로 되어 있으니까 상수항으로 표현하면 되겠죠. 얘들이 이제 계산될 겁니다. 그죠? 숫자니까 얘들 모두 계산해서 요놈을 c라는 변수로 두겠습니다. 자, 그래서 는 0 이렇게. 자, 무슨 말이냐? 이 표준형식을 전부 다 일단 전개를 한 다음에 이 전개된 식을 차수별로 2차, 1차 상수항 순으로 이렇게 내림차 순으로 내려놓은 것을, 정리해 놓은 것을 우리는 뭐라고 보겠다? 바로 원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말을 해줍니다. 일반형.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일반형 형태와 표준형 형태가 약간 식의 형태는 좀 다르게 되어 있지만 서로 다른 식은 아닙니다. 그죠? 똑같은 식을 그냥 표현만 바꿔놓은 건데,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문제가 많이 나오냐 하면, 사실상 우리는 일반형과 표준형 중에 누가 더 유용하게 쓰이느냐? 바로 표준형이 더 유용하게 쓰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표준형에는 뭐가 나타나 있다? 원의 중심좌표와 반지름, 즉 원 그림에서 가장 핵심적인 두 가지가 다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반형에서는 아무것도 나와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이 식을 봤을 때, 아, 그냥 얘는 원방정식이겠구나 라는 정도만 알 수 있지, 어떤 원인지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알 수가 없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는 어떻게 일반적으로 주어지겠다? 문제에서는 일반형 형태로 문제를 줄 수가 있어요. 문제에서 표준형으로 바로 원방정식을 주기보다는 일반형 상태의 원방정식을 주면서 얘를 표준형으로 우리에게 바꾸게 하는 거죠. 우리가 표준형으로 이 원방정식을 바꾼 다음 이 바뀌어진 표준형 상태에서 중심좌표 A, B와 반지름 R을 찾도록 그렇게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y 플러스 3은 0. 자, 다음과 같은 일반 형식의 원방정식을 준 거예요. 일반 형식의 원방정식을 주면서 이런 원방정식이 중심이 누구이며 반지름은 얼마일까 이렇게 원에 대해서 묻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 원 중심이라든지 반지름이라든지 이런 조건과 그림을 그리려면, 그래프 그리려면 반드시 표준형 상태로 바꾸어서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 뭘 해볼 거냐면 선생님하고 일반형 상태에 나와 있는 이 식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서 표준형을 만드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x제곱하고 2x하고, 자, x2차와 x1차를 가지고 x-a제곱, 즉 요 x에 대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낼 거예요. 자, 먼저 x제곱 플러스 2x. 자, 요놈 두 개로 완전 제곱식 만들어낼 건데, 그러려면 필요한 상수가 있어야 되잖아. 우리가 이 상수가 얼마가 와야만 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지를 따져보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 여기 1차항의 계수 있죠? 요 1차항이 있는데 요 1차항의 계수를 2로 나눈 다음, 반으로 나눈 다음 플러스 제곱. 우리가 이미 2차 함수 할 때 이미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2를 2로 나누면 1이고 그 1을 제곱해서 여기 플러스 1이 필요하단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식이 전혀 없던 플러스 1을 해줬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다? 바로 옆에다가 바로 1을 한번 빼줘야 되겠죠. 더해준 만큼 빼줘야만 이 크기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 확인 꼭 하시고, 자, 이번에는 또 y도 2차항으로 완전 제곱식 만들어 볼게요. y 2차, y 1차 두 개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y. 그리고 또 역시 필요한 상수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1차항 계수 마이너스 4의 반의 제곱, 그죠? 요거 2 나누어서 2 나누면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얘놈을 제곱해서 플러스 4 이만큼 필요하죠? 자, 그리고 더해준 만큼 반드시 빼주고, 자, 그리고 원래 있었던 이 플러스 3은 그냥 그대로 써줘야겠죠. 플러스 3은 0 이렇게 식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각각 x에 대한 완전 제곱식 요놈이 3개가 묶어져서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묶어지고, 자, 그 다음에 요놈이 어떻게 돼요? 요놈이 y로 묶어져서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묶어지겠죠? 자, 그리고 나서 남는 상수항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플러스 3. 그럼 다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2를 우측으로 넘겨주시면 는 2 플러스 2 이렇게 된다. 자, 이제 우리는 이렇게 전개되어 있는 일반형 상태에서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진 표준형 상태로 원의 방정식을 변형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다고요? 이 원방정식 표준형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원의 중심좌표와 반지름을 알 수 있다고 했지. 자, 중심이 누구야? 원래는 여기 x-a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x 플러스 1 돼 있잖아. 그럼 사실 요 말이 무슨 뜻이지? x 플러스 1이라는 것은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죠?
X 빼기 마이너스 1이 이게 사실 x 플러스 1이란 말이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요 small a가 얼마가 되겠다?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요 부호 반대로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중심좌표의 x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중심좌표의 y 값은 여기 y 빼기 2 돼 있는데, 바로 요 중심좌표의 y 값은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중심좌표는 마이너스 1,2가 바로 중심좌표가 되겠고, 그리고 반지름은 여기 우리가 r제곱이잖아요. R제곱. R제곱이 2가 되면 우리가 제곱에서 2가 되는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그죠? 근데 반지름은 음수가 될 수 없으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2가 반지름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일반 형식으로 주어진 식을 표준형으로 바꾸어주면서 중심좌표와 반지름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그래프까지 그리려고 하면 이제 중심좌표를 찍고, 그죠? 자, 좌표평면 그려서 먼저 중심좌표부터 찍으면 마이너스 1,2. 자, 여기가 중심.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반지름 루트 2인 원을 이렇게 루트 2만큼 반지름 잡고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원방정식이라는 것을 공부할 때 표준형으로 바로 주어져 있으면 굳이 우리가 일반형으로 바꿀 필요는 없어요. 일반형에서 얻을 수 있는 게 거의 없거든. 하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문제에서 표준형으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일반형으로 주어졌을 때는 반드시 표준형으로 바꾸어서 원의 중심좌표와 반지름을 반드시 찾아내고, 그 찾아낸 이 값들을 이용해서 원 그래프를 그린 다음 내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